손금의 기본선, 감정선 총정리. 안녕하세요. 금손TV입니다. 손바닥에 누구에게나 다 가지고 있는 손금의 기본선 중 하나인 감정선. 감정선은 희노애락, 감정의 깊이, 감성, 성격을 나타내는 선이며 연애나 우정 등과 같은 애정 타입도 나타내줍니다. 우리가 혈액형별 그 사람의 성격을 맞추는 것처럼 다른 사람의 감정선을 보면 그 사람이 마음이 따뜻한 사람인지 차가운 사람인지 등과 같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손금의 3대 기본선 중 하나인 감정선을 이번 영상에서 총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손금을 보실 때 왼손은 선천적인 손금이며 오른손이 후천적 노력에 의해 생기는 손금이라 남녀 모두 오른손을 봅니다. 왼손잡이는 왼손을, 양손잡이는 식사 시 사용하는 손으로 손금을 보시면 됩니다. 감정선의 길이로 그 사람의 성격을 알 수 있습니다. 긴 감정선. 감정선이 긴 사람은 정열적인 사람입니다. 솔직하고 다정다감한 성격이라 주위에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감정조절 능력이 부족해서 실수가 잦은 편입니다. 한마디로 정리하면 감정의 폭이 넓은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짧은 감정선. 감정선이 짧은 사람은 냉정하고 침착한 성격의 사람입니다. 희노애락의 감정조절이 뛰어납니다. 사람을 사귈 때 계산적이라서 이성을 만나도 사랑보다는 상대방의 배경이나 환경을 먼저 보는 사람입니다. 한마디로 정리해보면 냉정한 물질주의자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다양한 감정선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일편단심 감정선. 감정선이 둘째 손가락과 가운데 손가락 사이로 뻗은 사람은 상대에 대한 배려가 깊은 사람입니다. 연애 및 사랑을 할 때에도 일편단심인 사람으로 한 번 믿으면 배신할 줄 모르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런 손금을 가진 사람은 상대방 역시 자신처럼 해주길 바랍니다. 그렇다 보니 갑자기 서로 간의 관계가 나빠질 수 있습니다.
중지로 급히 꺾인 감정선. 감정선이 가운데 손가락 쪽으로 급히 꺾인 사람은 자신의 생각을 한 번 더 정리하지 않고 직선적으로 바로 표현하는 성격의 사람으로 사소한 것에도 흥분을 잘합니다. 애정관계에서도 가볍게 만나고 가볍게 헤어지는 연애를 합니다. 한마디로 카멜레온과 같다고 할 수 있는 감정선입니다. 상업구에서 시작하는 감정선. 새끼손가락 아래에 있는 상업구, 즉 수성의 언덕은 장사수완이나 언변을 나타냅니다. 이 상업구에서 시작하는 감정선을 가진 사람은 물질적인 부분을 좋아하고 계산적인 사람입니다. 사랑과 우정보다는 돈을 중요시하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감정선입니다. 성공구에서 시작해 권력구에 닿은 감정선. 성공구, 즉 태양의 언덕에서 시작해 권력구인 목성의 언덕에 이르는 감정선을 가진 사람은 성공구에서 영향을 받은 예술적 감각이 연애 감정에도 영향을 주는 사람입니다. 그렇다 보니 배우자를 선택할 때에 미남이나 미인을 원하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감정선입니다. 둘째 손가락 아래로 굽어진 감정선. 감정선의 끝이 둘째 손가락 아래로 굽어진 사람은 맑은 호수와 같은 청정한 마음씨를 가진 사람입니다. 착하고 자상한 성격의 소유자로 정신적인 사랑을 중요시합니다. 하지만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는 정의감도 있는 사람이라 공격적인 성향을 보일 때도 있습니다. 타인의 싸움에 괜히 끼어들어 곤란한 경우를 당하는 사람이 이런 경우라 할 수 있습니다. 아래로 향하는 가지선이 있는 감정선. 아래로 향하는 가지선이 있는 감정선을 지닌 사람은 애정관계에서 연인과 갈등을 겪어 마음고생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가지선이 많을수록 그 갈등의 정도도 큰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가지선이 지능선과 연결된다면 더욱 좋지 못한 결과가 나옵니다. 성격도 비관적이거나 우울한 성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셋째, 넷째 손가락 사이에서 끝나는 짧은 감정선. 셋째, 넷째 손가락 사이에서 끝나는 짧은 감정선을 가진 사람은 감정이 단순한 사람입니다. 타인에 대한 배려가 없고 차갑다는 느낌을 주는 사람입니다. 감정선이 짧다 보니 둔하다고 생각되어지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일직선으로 뻗은 감정선. 감정선이 손바닥 끝까지 일직선으로 뻗어 있는 사람은 끈기가 있는 사람입니다. 소유욕 및 질투심도 대단히 강하며 일에 대한 성취욕도 높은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사랑을 하면 물불 가리지 않고 저돌적입니다. 집착이 강해 자신의 이상형을 만나면 상대방의 마음은 신경 쓰지 않고 직진하는 사람입니다. 이중감정선. 이중감정선을 가진 사람은 재능이 많고 관심 분야가 넓고 다양한 사람으로 마음씨도 넓습니다. 다양한 경험 및 체험을 많이 겪고 그로 인해 감정이 풍부한 사람입니다. 다양한 경험을 했다 보니 고난이나 역경이 오더라도 잘 이겨낼 줄 압니다. 하지만 감정 기복이 심할 때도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끝이 여러 갈래로 갈라진 감정선. 끝이 여러 갈래로 갈라진 감정선을 가진 사람은 감정이 매우 풍부한 다중인격자라 할 수 있습니다. 변화하는 환경과 상황에 맞게 적응을 잘하기 때문에 어디에 가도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사슬 모양 감정선. 보통 손금에서 사슬 모양을 하고 있으면 좋지 못한 의미를 뜻합니다. 하지만 감정선만은 예외입니다. 사슬 모양 감정선을 가진 사람은 풍부한 감성을 가지고 있으며 다정다감한 사람입니다. 이성을 끌어당기는 매력을 가지고 있어 자칫하면 바람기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능선마저 사슬 모양이라면 색다른 것을 좋아하는 이른바 변태라 할 수 있습니다. 남들이 생각지도 못한 것을 취미로 갖는 등 심하면 정신이상 상태를 보일 수도 있으니 감정선이 사슬 모양이신 분들은 지능선이 사슬 모양인지 아닌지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구불구불하고 끊어진 감정선. 구불구불하고 끊어진 감정선을 가진 사람은 멋이 없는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애정결핍 증상을 보일 수도 있으며 정서적으로 불안하고 남에 대한 배려가 부족한 사람입니다. 외롭고 고독한 사람으로 상대방의 감정 파악도 둔합니다. 밋밋한 연애를 하는 사람으로 결혼을 해도 문제가 많아 이혼 확률이 높은 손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반점이나 세로 잔선이 있는 감정선. 감정선에 반점 문양이나 세로 잔선이 있는 사람은 체질이 허약하고 심장장애가 있음을 나타냅니다. 또한 연인과의 다툼이나 이별을 암시하는 경우이기도 합니다. 지능선과 닿아있는 지선을 가진 감정선. 지능선과 닿아있는 지선을 가진 감정선을 가진 사람은 사랑에 푹 빠져버린 사람입니다. 자기 자신을 돌보지 않고 연인을 위해 맹목적인 헌신을 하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감정선입니다. 시작 지점에 위로 향하는 가지선이 있는 감정선. 시작 지점에 위로 향하는 가지선이 있는 감정선을 가진 사람은 유머러스하며 성격이 밝고 활달한 사람입니다. 그렇다 보니 사람을 끄는 매력이 넘치고 주변에 사람도 많습니다. 외교관이나 아나운서와 같은 직업에 종사하면 그 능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습니다. 양방향으로 향하는 가지선이 있는 감정선. 양방향으로 가지선이 있는 감정선을 가진 사람은 완고한 성격의 소유자입니다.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일에는 타협 없이 밀어붙이는 스타일입니다. 일을 진행하는 속도는 빠르지만 혼자만의 생각으로 진행한 일의 결과가 다 좋을 수만은 없습니다. 둘로 나뉘어 지능선에 닿은 감정선. 둘로 나뉘어 하나가 지능선에 닿은 감정선은 언뜻 보기에 이중감정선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중감정선과는 다른 의미의 감정선입니다. 이러한 감정선은 초혼에 실패하는 것을 암시합니다. 하지만 늦게 결혼을 한다면 초혼에 실패하는 것을 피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감정과 성격을 나타내주는 손금의 기본선, 감정선. 여러분들의 손에는 어떤 모양의 감정선이 있으신가요? 감정선 총정리 관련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및 좋아요는 제가 손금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금손TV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